손준호, 손준호! 야, 저 28번 선수 지금 나오지? 드디어 손준호 선수가 나옵니다. 아, 손준호 나옵니다. 손준호. 와! 드디어 손준호 선수 나옵니다! 손준호! 손준호! 옳지. 잘 가고 있네요. 거기 너무 귀엽게, 귀엽게 너무 귀여워서. 아, 뭐야? 슈퍼파워 터보 버튼을 눌러. 큰 당당한 걸음걸이. 이쪽입니다. 맞습니다. 올라가 볼까요? 아, 상암구장을 처음 왔네요. 여기 입구 같아. 자, 티켓을 교환하러 가야 됩니다. 찾아보세요. 어디 있는지. 어디요? 바로 나오네. 아, 여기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쪽! 여기에서 일단 들어가면은 안내해 줄 것 같습니다. 가보자. 시구역 좋아. 여기야, 여기. 우와. 아, 근데 자리도 잘 찾아요. 수원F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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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잭슨! 아이!
우리가 승리한다. 오늘 우리가 승리한다. suwon 오늘 우리가 승리한다. 우리가 승리한다. 오늘 우리가 승리한다. suwon. 또 어딜 탐험해볼까요? 감독님! 안녕하세요, 감독님. 헐, 초딩 감독님 아니십니까? 여기서 뵙게 되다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모기까지 따라왔네요. 아니, 수원FC 응원하러 오셨나요? 네. 감독님, 저 어떡합니까? 저희 지금 질 것 같, 골을 먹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저 마법을 주문을. 골이 나왔어요. 네, 감독님 표정이 안 좋아졌는데요. 한 골 먹어서 지금. 우리 팀 지고 있는데 어떻게, 좀 웃으시네요. 좋은 느낌인가요? 자, 금방 다시 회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개 할까? 엄청 크네, 이거. 안녕하세요, 감독님. 제가 더위를 식히시고 있나요? 뭐죠? 뭐 얼음을 씹어 드시고 있는데요. 경기가 잘 안 풀립니까? 얼음을 씹어 드시네요. 감독님 지금 당이 떨어지셔가지고. 벤치는 손준호 선수가 몸 풀고 있죠? 드디어 돌아온 손준호. 어우. 마음고생 심했을 텐데 고맙습니다. 어? 와, 멋진 깃발. suwon 깃발. 이렇게 소중하게 꼭 껴안고 있는데요. 시원한가 보네요. 손준호 선수가 후반에 나오기를 바랍니다. 아이고, 얼음 한 통을 다 드셨군요. 조금 남았나요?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전반전에 열심히 응원했습니다. 후반 또 응원해볼게요. 자, 지치지 말고 응원합시다.
자, 저 얼음 한 통을 다 드셨군요. 감독님. 들어옵니다. 이승우! 안데르손! 오! 안녕하세요. 감독님 얼음 한 통 다 드셨는데 지금 좀 기분이 어떻습니까? 시원한가요? 여기 FC서울이 마스코트가 불이라서 좀 뜨겁는데요. 얼음으로 다 없앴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럼 얼음이 녹겠지.
수원FC 마스코트 슈니인데요. 물방울입니다. 불을 꺼주세요. 안녕. 손준호, 손준호! 자, 저 28번 선수 지금 나오지? 드디어 손준호 선수가 나옵니다. 자, 손준호 나옵니다. 손준호. 와! 드디어 손준호 선수 나옵니다. 와, 소름, 소름. 손준호! 손준호! 야, 손준호 선수. 드디어 공을 마음 편하게 차고 있어요. 행복축구. B로 들어가자. 골대 맞았어요. 승리를 위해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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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얼음 약간 한통 다 드셨네요. 지금 속이 시원하신가요? 속 시원하십니까?
후후후! 지동원! 랄랄랄랄랄라. 그리고 노래해. 수원FC, 수원FC, 수원FC. 좋아. 좋아, 좋아.
Uh-oh.
불이 꺼져야 돼. 물이 멈추는 거요. 아쉽지만 다음에 이겨버리자. 아이고, 오늘 속이 타는 후삐 선수 얼음을 콸콸콸 속을 가라앉히자. 그렇지만 집에 갈 때는 신나게. 어? 어디 가는 거죠? 넓어서 아주 잘 돌아다니는 후삐 선수? 선수 어디 간 거죠? 잘 보이지가 않. 에? 거기에서 나오다니. 응? Let's go. 가자. 어, 뭐지? 갑자기 지금 마법처럼. 오, 바로 쫓아왔죠? <laughs> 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후! 하후!